나는 간신히 움직이는 두 개의 팔로 그녀의 어깨를 잡았다. 진지한 눈동자로 지연이를 다시 바라봤다. 자연스럽게 단추를 풀어내며 그녀를 번쩍 들어 올려 침대로 이끌었다. 30년 지기 친구와 이런 순간을 맞이한다는 게 참 이상하게 생각되었지만 그날의 분위기는 그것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매우 위험했다. 아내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나의 오랜 친구인 지연이와 몸을 섞는다는 게 참으로 죄책감이 많이 생길 무서운 일임을 알고 있지만 오늘은 정말 참을 수 없을 만큼 뜨거운 것이 가슴에서 솟구쳐 오르고 있었다. 아내인 소정이에 대한 배신감을 채우기 위한 복수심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지연이의 유혹을 도저히 벗어날 방법을 찾지 못했고 오히려 그런 유혹이 너무 고맙게 느껴졌다. 그녀를 침대에 내던지고 나는 모든 옷을 내던지고 그녀의 곁을 파고들었다. 따뜻하고 포근한 그녀의 품에 들어오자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다. 우리의 지난 우정과 아내에 대한 미안함 따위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그저 그 시간 온전히 지연이와 하나가 되기 위해 노력할 뿐이었다. 희고 옅은 그녀의 살곁에 나는 작은 감탄을 뱉어냈다. 내가 어릴 때부터 봐오던 남자답던 그녀는 온데간데 없었고 부끄러운 소녀와 같이 보드라운 그녀의 살곁을 어루만졌다. 나의 까칠한 수염으로 그녀의 온몸을 휘젓기 시작했다. 그녀를 뒤돌아 눕히고 허리 라인을 따라 내려오며 그녀를 감상했다. 희고 부드러운 살결은 한 폭의 도화지 같이 느껴졌다. 서서히 그리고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그녀를 조금씩 달아오르게 했다. 그녀는 한 폭의 연주와 같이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있었다. 나는 위대한 연주자가 된 것 같이 아름다운 악기를 마음껏 다루고 있었다. 악기는 점점 더 다채롭고 아름다운 선율을 뿜어냈다. 허리에서 발끝까지 내려가면서 연주를 시작했던 나는 어느새 다시 시선을 옮기고 있었다. 발끝에서 서서히 허벅지로 타고 흐르면서 연주를 시작했다. 기어코 내가 원하는 곳에 도착했을 때 악기는 드디어 아름다운 선율을 뿜어댔다. 그 황홀한 소리와 함께 우리는 드디어 하나가 되었다. 나의 활로 그녀의 아름다운 바이올린을 연주하며 우리는 하나의 노래를 만들어냈다. 짧았던 선율이 끝나자 우리 둘 다 침대에 기진맥진하여 나란히 누웠다.
나에게는 오랜 친구가 하나 있다. 비록 우리는 성별은 다르지만 어린 시절부터 옆집에 살던 알 친구이다. 거기다 지연이는 성격이 다른 남자들처럼 불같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도 남자들이 하는 공차기를 하며 싸움에서도 뒤지지 않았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서로 경쟁하며 커왔던 경험이 더 많은 것 같다. 나도 지연이를 따로 여자로 느껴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다. 그리고 워낙 어릴 때부터 같이 붙어 다녔기 때문에 서로 볼 거, 못 볼 거 다 보고 지낸 사이다. 생각해보면 감정적으로 변하기도 했었던 것 같지만 이제는 그런 기억 따위가 남아있지 않다. 그리고 지금은 나에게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다. 결정적으로 아내 역시도 지연이의 친한 친구 중 한 명으로 지연이가 나에게 소개를 해주었다. 우연히 식사를 하고 있는 자리에 합석해 지연이의 친구인 소정씨의 호감을 사게 되었고, 나 역시도 소정씨가 마음에 들어 열심히 데이트 신청을 하며 그녀의 마음을 사게 되었다. 갖은 노력 끝에 2년 전 결혼까지 성공하였다. 결혼에 성공한 이후에는 더할 나위 없는 행복에 휩싸여 하루하루를 평화롭게 보내고 있었다. 아무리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해도 집에 가면 소정이가 있다. 나는 아내를 위해 어떤 일이든 기꺼이 감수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단단하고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믿고 있었다. 사실 나는 외벌이로 다른 집에 비해 우리는 무척이나 힘든 생활을 하고 있다. 내 벌이가 변변치 않기도 하지만 아내의 씀씀이가 다른 사람들보다 크다. 보통 주부들은 집에서 집안일을 하며 알뜰하게 돈을 쓴다고 하는데 우리 아내는 돈은 쓰면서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영업직으로 일하고 있는 나는 그런 아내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뛰고 있다. 밤낮 가리지 않고 고객을 만나기 위해 약속을 잡고 접대를 한다. 사실 영업이라는 게 일정하게 쉬는 날도 정해진 것이 아니라서 쉬는 날에도 불쑥 고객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일을 나간다. 아내는 자신과 같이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것에 있어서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정해주는 측면이 있다. 그 일이 생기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서로를 잘 이해하는 제법 잘 어울리는 부부라고 생각했다. 그날은 평화로운 일요일 오후였는데 소아과 의사인 김 원장의 호출이 있었다. 나는 주로 제약 영업을 하기 때문에 의사들을 만나는 일이 많은데 개인 병원 원장님들은 항상 주말에 어떤 일이 생기면 나를 찾기 일쑤였다.
아무래도 개인적인 일을 시키기에는 나 같은 을의 위치의 사람이 제격인 것이다. 또 해당 소아과는 우리 회사의 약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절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기도 하다. 그가 많은 약을 팔아줄수록 나에게도 인센티브가 생기기 때문이다. 특히 김 원장은 아주 계산적인 인간이기 때문에 사적인 부탁도 자주 하는 편이다. 주말에 아이들과의 축구 경기 관람을 위해 나에게 대리운전을 시키는 경우도 그렇다. 나를 보통 자신의 비서쯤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그렇지만 김 원장의 개인적인 약점을 내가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김 원장은 함부로 우리 제약회사의 약을 끊을 수 없음도 잘 알고 있다. 그놈은 한 달에 한 번은 반드시 술집에서 접대 받을 것을 강요하는데 아이도 있는 사람이 꼭 아가씨들이 나오는 술집으로 나를 이끈다. 비용 처리는 회사 카드로 처리하지만 그 자리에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죄책감을 느낀다. 오늘은 김 원장 아들들이랑 같이 축구만 보고 아이들 간식 사주고 예매를 하고 차로 경기장까지 태워주고 태워오기만 하는 깔끔한 접대이기도 했다. 내가 남의 가정의 행복까지 책임진다는 사실이 매우 열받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내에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어 오늘 같은 약속이 나는 차라리 좋다. 가끔 김 원장과 늦은 밤까지 술집에서 접대를 하고 집에 돌아오면 아내가 여자 향수 냄새가 난다며 나를 추궁하기도 하지만 명확한 증거도 없기에 나는 변명하고 둘러대기에 급급했다. 그런 날과 달리 오늘은 주말 낮에 제대로 된 영업일뿐이었다. 그날 역시도 아내에게 주말인데 같이 시간을 보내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이야기하고 집을 나섰다. 김 원장을 태우러 인천으로 향하는데 김 원장이 다시 전화가 왔다. 아이가 아파서 오늘 축구 경기를 못 보게 되었다고 집으로 돌아가라는 전화였다. 미리 좀 말해줬으면 준비하지도 않았을 텐데 기분은 나쁘지만 그래도 시간은 벌었다. 나는 서둘러 차를 돌리며 아이를 잘 돌보시라고 하며 전화를 끊었다. 아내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까 했지만 깜짝 놀라게 할 생각에 기뻤다. 나는 아내 몰래 꽃집에 들려 꽃 한 다발을 사서 집으로 들어갔다. 우리 집은 현관 비밀번호가 전자키로 되어 있기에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려는데 비밀번호는 맞는데 자꾸 현관문이 열리지 않았다. 나는 무언가 잘 못되고 있음을 깨달았다. 당황한 나는 문을 두드리고 아내의 이름을 외쳐댔다. 아내에게 전화도 걸어봤지만 아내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현관문에 귀를 대보니 안에 사람이 있는 것이 분명한 인기척이 들렸다.
나는 계속 벨을 누르면서 문을 두드렸지만 아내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너무 이상해서 밖으로 나가 우리 집을 확인해 보았다. 우리 집은 아파트 2층이기 때문에 고개를 들면 내부를 쉽게 볼 수 있었다. 우리 집안의 사정이 너무 궁금해서 밖에서 집 내부를 쳐다봤다. 두 남녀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걸 보고 나는 눈이 뒤집혔다. 잽싸게 현관으로 뛰어들어가 미친 듯이 문을 두드리고 아내에게 소리쳤다. 안에 있는 거 아니까 문을 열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쳐댔다. 경찰에도 신고하고 짧은 순간이었지만 이내 정신을 잃고 미친 사람이 돼버렸다. 그러자 문이 열리고 아내가 초조한 표정으로 나왔다. 생각보다 일찍 왔다며 잠이 들었다고 거짓말을 하는 아내를 뒤로 한 채 나는 미친 듯이 방안을 뒤지기 시작했고 곧 거실 베란다로 뛰어갔다. 베란다로 밖을 쳐다보니 한 남자가 엉거주춤한 자세로 미친 듯이 도망치는 게 보였다. 저놈이 방금까지 여기 있다가 2층에서 뛰어내려 도망간 것으로 추측이 되었고 나는 저놈이 누구냐고 아내에게 소리를 질러댔지만 아내는 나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하면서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다. 아무리 봐도 이상한 반응에 나는 위화감을 느끼고 정신이 혼미했다. 어딘가 목소리 톤도 평소와 다르다. 안방에 이불이며 주변에 정리가 잘 안 돼 있었던 것도 아주 의심스러웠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 깔끔하게 이불을 정리하고 아내는 낮잠을 자는 걸 본 적도 없다. 몸이 안 좋아서 낮잠에 들었다는 그녀에게 왜 문을 이중으로 잠궜냐고 물어보니 방해받지 않고 자고 싶어서 문을 꽁꽁 잠궈 놓았다는 그녀의 변명을 듣고 헛웃음이 나왔다. 아무래도 아내가 나 말고 다른 남자를 우리 집으로 들인 것이 틀림없다. 나는 평생을 아내에게 충성을 다하기를 맹세했지만 나의 맹세가 한순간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뭔가 숨기고 있는 것을 알아차린 나는 미간에 주름을 잡았다. 파고든 물음의 시침이 떼기가 어렵다고 판단했는지 그녀는 황급히 말을 돌렸다. 한 번도 내 쪽을 보려고 하지 않았고 함부로 귀를 만지는 몸짓을 해보였다. 그러면서 힘들었을 텐데 점심을 준비하겠다며 분주한 척을 해댔다. 그녀는 절대로 나에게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다. 원래 거짓말을 잘하지 않는 소정이는 오랜 세월 사귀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도 있다. 그녀는 거짓말을 할 때 반드시 귀를 만지는 버릇이 있는 것이다.
자꾸 귀를 만지기 시작한 시점에서 나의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어 있었다. 소정이는 도대체 나에게 무엇을 숨기고 있는 것일까? 나의 불안감은 점점 더 커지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았다. 그리고 며칠 동안 나는 소정이의 행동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었다. 그 이후 특별히 눈에 띄는 이상함은 없기에 증거를 잡기가 힘들었다. 다음 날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아내에게 나는 어떻게 대해야 할지 잘 모르고 있었다. 너무 좋아하던 꿋꿋한 미소도 의심을 품은 뒤에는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없게 돼 있다. 이러다간 가정 붕괴 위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에 나는 사로잡혀 있었다. 지난 한 달간 아내의 뒤를 밟기 위해 열심히 조사를 했다. 그러나 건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사실 그 사건 이후 일주일간 거의 넋이 나간 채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일주일이 지나고 정신을 차리고 나서는 아내를 향한 조사가 시작되었는데 아내를 조사하면 할수록 너무 깔끔해서 어떤 증거도 남지 않았다. 차량 블랙박스도 이미 깔끔하게 다 지워져 있는 상태였고 핸드폰도 비밀번호를 열어서 모든 기록을 다 뒤져봤지만 어디에도 기록은 남아있지 않았다. 아무래도 내가 정신이 나가있던 일주일 동안 철저하게 모든 기록을 삭제한 것 같았다. 주변 사람들을 통해 탐문수사로 발을 넓혀봤지만 동네 주민들과 나는 왕래가 없었기에 쉽지 않았다. 나는 항상 일찍 나가 늦게 들어오는 때가 많았기 때문에 동네 주민들을 잘 알지도 못했다. 그렇게 나는 아내의 불륜에 대한 어떠한 증거를 잡지 못했다. 분명히 그날 엉거주춤한 자세로 뛰어 도망가던 그 놈을 따라가서 내가 잡았어야 했다. 방을 그대로 놔두고 과학수사대라도 불러서 조사를 시켰어야 했다. 내가 처음 당해보는 일이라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떤 일도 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한심스러웠다. 이대로 믿지도 못할 아내와 괜찮은 척하며 함께 사는 게 더 찝찝했다. 그러나 정말 미칠 것 같은 것은 아내에게 어떤 증거도 검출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정말 사소한 것 하나라도 쥐잡듯이 찾아내고 있지만 증거가 나오질 않는다. 이런 조사가 한 달이나 이어지자 아내도 점점 나에게 비난을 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순순히 내 조사에 응하면서 대답을 해주곤 했는데 내가 어떤 증거도 잡지 못하자 오히려 당당한 태도를 나를 의처증 있는 사람 취급을 했다. 이제 그만하라며 내가 우리 사이를 망치고 있다며 화도 냈다. 나는 아내와 말 다툼을 하고 집 밖을 나섰다. 증거를 잡기 전까지 집에 다시 돌아오지 않겠다고 스스로 다짐하며 가출을 한 것이다. 청소년기에도 하지 않던 가출을 내가 30이 넘어서 하게 되다니.
그토록 사랑스러운 아내와 내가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지다니. 사람이 하는 일은 모른다는 어른들 말씀에 격하게 공감한다. 밤늦게 가출한 나는 전화기를 뒤져 친구를 찾고 있었다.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술을 같이 마셔줄 친구가 필요했다. 전화기의 친구 목록을 뒤지다가 결혼 뒤 연락이 뜸해진 지연이를 발견했다. 오랜만에 전화를 걸어 술 한잔 하자고 지연이를 불러냈다. 사실 생각해보면 결혼하고 나서 지연이를 만난 적이 거의 없었다. 지연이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내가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는 나에게 개인적으로 연락 온 적이 없었고 가끔 아내를 통해서 소식을 전해들을 뿐이었다. 나의 아내 소정이와 친한 친구 사이인 지연이는 무언가 알고 있을 수도 있다. 그녀를 불러낸 것은 사실 소정이의 정보를 캐내기 위함이기도 했다. 내 예상과 달리 그녀는 나의 전화에 매우 당황한 듯 보였다. 자신에게 연락을 온 것에 대해 놀라는 눈치였다. 오랜만에 반갑다며 술잔을 기울이며 슬며시 나는 그녀를 떠보기 시작했다. 아내에 대한 이야기로 운을 띄우며 아내에게 남자가 생긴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다. 어쩌면 친한 친구인 지연이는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는 눈치였다. 마음먹고 나는 지연이에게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했다. 소정이는 나에게 뭔가 숨기고 있는데 뭘 숨기는지 몰라서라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지연이는 후하고 입꼬리를 올리고 밝게 웃는다. 우선 자신은 어떤 일도 모른다고 했고 만일 무엇인가 알고 있었다고 해도 자신은 지연이가 불리해지는 것을 일부러 남편인 나에게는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자신과 가장 친한 친구 둘을 이미 결혼으로 잃었고 너희 둘이 결혼했을 때 축복했지만 자신도 불행해졌었다고 전했다. 그렇기에 너네는 정말 잘 살아야 하고 지금 나에게 이러는 건 큰 죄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녀의 말이 정말 완전히 맞다. 그녀에게 가장 친한 친구 둘이 바로 나와 소정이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둘을 잃고 나서 아마 어느 정도 상실감이 있었을 것이다. 그런 이유로 아마 나와의 연락도 뜸해진 게 아닐지 하고 짐작은 하고 있었다. 그리고 남자답게 의리가 있는 그녀가 자신의 친구의 잘못을 들춰낼 성격도 아니었다. 그런 그녀가 친구와의 우정을 생각하면 솔직하게 가르쳐 줄 리가 없다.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는 일이다. 그녀는 오랜만에 연락이 왔는데 이런 이유로 보게 돼서 유감이라고 전했다. 그녀는 담담하게 자신의 솔직한 이야기를 했고 그녀의 말에는 신뢰감이 묻어났다.
그리고 지연이는 나에게 소정이의 허물을 캐서 좋을 것이 없다고 했다. 어차피 같이 가기로 결심한 사이라면 비밀을 묻어두고 사는 건 어떠냐고 이야기를 했다. 나도 정말 머리로는 알지만 미치기 직전이라 이렇게 망가지고 있었다. 도무지 알 수 없는 사람의 속내를 모르겠다는 생각이 가득 찼다. 아내도 못 믿는 세상에서 내가 살아갈 자신이 없어진 것이다. 집을 나온 사정을 말하고 오랜만에 지연이와 술을 거하게 마시고 둘 다 취해버렸다. 딱한 나의 사정을 듣더니 잠시 동안이라도 자신의 집에서 지내도 된다고 이야기를 했다. 나는 거절하긴 했지만 당장 오늘 밤에도 지낼 곳이 없는 신세였기 때문에 며칠만 신세를 지기로 하고 그녀의 집으로 향했다. 새벽 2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우리는 그녀의 집에서 술을 한 잔 더 마셨다. 밤이 늦도록 그녀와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이야기꽃을 피웠다. 나는 소파에 등을 기댄 채 진한 위스키를 홀짝이며 지난날을 추억했다. 나는 소정이와 결혼한 것을 후회하고 있다고 운을 뗐다. 차라리 너와 결혼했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든다며 너가 소정이를 소개시켜주지 않았다면 너랑 잘 되었을지도 모른다며 한탄했다. 내 말을 듣자 그녀의 눈이 동그래지며 자신은 소정이를 소개시켜준 적이 없다고 발뺌했다. 우연히 식당에서 너를 만났고 지연이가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았고 너네 둘이 서로 연락처를 교환해서 잘 만난 것이라고 대답했다. 자신은 처음부터 우리 둘이 만나는 것을 반대했다고도 전했다. 둘의 결혼은 자신에게는 가장 불행한 일 중에 하나라며 고개를 돌렸다. 그러면서 그녀는 나에게 혹시 예전에 나를 좋아한 적이 있냐고 물어보았다. 입을 다물고 있는 나에 대해 지연이는 도발하는 것처럼 점점 몸을 압박해온다. 불어난 공기를 느꼈을 무렵에는 나는 지연이에게 밀려 그대로 소파에 쓰러지고 말았다. 있을 수 없는 자세가 되어 있다는 것에 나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보통의 연인들처럼 소파에서 엎어져 하나가 돼버린 둘의 자세란 우리는 친구끼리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자세가 되어버렸다. 그것만은 어떻게든 피하고 싶었지만 지연이는 몸을 움직인다. 내 위에 올라타서 도망갈 수 없게 체중을 싣는다. 그리고 얼굴을 가까이 대는가 싶더니 입술이 닿을 만한 거리에서 이렇게 말했다. 만일 소정이가 이렇게 다른 누군가와 바람을 피우고 있다면 너도 화가 나겠지만 자신 역시도 환멸이 나고 억울해 미쳐버릴 것 같다는 그녀. 그녀가 점점 더 가까이 나에게 다가온다. 숨조차 쉴 수 없을 정도로 초조함과 긴장으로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있다. 억울하면 나랑 똑같은 거 해보면 되잖아. 나도 계속 널 좋아했다며 수줍은 미소를 보이는 그녀. 점점 몸을 눕히고 서로의 몸이 겹쳐지고 있음을 느끼고 있다. 심장이 너무 크게 뛰어서 지연이가 내 마음을 읽을까 걱정이 된다. 그녀의 비단결 같은 긴 머리카락이 내 뺨에 떨어져 흐른다. 달콤한 향기로 머릿속이 아찔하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뛴다. 그녀는 나에게 마음대로 해도 좋다는 신호를 준 것이다. 나도 얼큰하게 취했고 우리는 서로 하나가 좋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나도 더 이상 나를 주체할 수 없게 되었다. 그녀와 침대로 향하여 한바탕의 거사를 끝내고 나니 둘 다 마음이 헛헛해졌다. 아무리 그래도 알고 지낸 지 30년이 가까운 사이인데 이미 부모님들끼리도 너무 친하게 지내고 있는 사이가 아닌가. 일이 끝나자마자 짧은 우리의 일탈을 후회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 찼다. 그녀 역시도 나와 나란히 누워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녀가 오늘 일은 우리가 평생 묻어 놓아야 할 것 같다고 운을 뗐다. 그녀는 조금 있다가 차분한 목소리로 계속했다. 소정이가 바람을 피우지는 않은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다. 바람을 피웠다 해도 그저 한순간 우리처럼 스쳐 지나갔을 거라고도 이야기를 했다. 그 말에 무언가 뼈가 있는 말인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아무래도 소정이에게 소식을 들은 것 같은 눈치였다. 조금 과격한 방법이었지만 소정이 나름대로 자신의 감정을 찾으려고 했을 것이라고도 했다. 지금 돌아가면 소정이와 사이를 바로 잡을 수 있다고도 전해줬다. 나는 이내 옷을 추스리고 잘 자라는 인사를 건네고 지연이의 집을 나섰다. 날이 밝아오고 있었고 나는 집으로 들어와 잠든 아내를 바라보았다. 아내는 인기척에 잠에서 깨며 나와 눈이 마주쳤다. 나는 그녀에게 미안하다고 말하며 따뜻하게 그녀를 안아주었다. 몇 시간 만에 달라진 태도에 아내는 당황한 듯 보였지만 이내 따스한 그녀의 품으로 나를 이끌었다. 나는 아내를 부드럽게 껴안으면서 내 생각이 전해지도록 살며시 팔에 힘을 주었다. 거기에 반응하듯이 아내도 내 등에 팔을 올리며 꽉 껴안아 주었다. 우리는 말없이 껴안으며 서로의 열을 느끼고 있었다.
다시 뜨겁게 사랑하고 싶다는 그녀는 수줍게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서랍에서 나에게 줄 것이 있다며 작은 상자를 꺼내왔다. 아내가 건네준 상자 안에는 새 시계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 평소에 내가 갖고 싶어하던 명품 시계를 보니 기분이 좋아졌고 무엇보다 우리의 사랑을 재확인할 수 있어 더욱 좋았다. 나는 감동과 한심함으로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것을 필사적으로 참으면서 그녀에게 다 괜찮고 다시 시작해보자고 말을 건넸다. 오해하고 의심해버린 것에 고개를 숙이는 나를 보며 소정이는 상냥하게 웃으면서 용서해 주었다. 역시 나에게는 소정이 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리고 오늘 밤에 있었던 일은 세상 어떤 사람도 알아서는 안 된다고 다짐했다. 다시 부드럽게 소정이를 끌어안고 우리는 조용히 입술을 포개었다. 우리 둘의 비밀은 그날 가슴에 묻어두기를 마음먹었다. 지난 한 달간 우리 부부에게는 격변의 시간이 있었지만 그 역시도 모두 사랑의 자양분이 될 것이다. 다시금 우리 부부의 평화로운 일상이 찾아왔고 나는 일을 조금씩 줄여갔다. 특히 의사들의 개인적인 심부름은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최악의 경우에는 관계를 끊어내도 괜찮다는 마음을 먹고 나서는 더욱 당당하게 행동했고 더 이상 을의 위치에서 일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놀랍게도 나의 바뀐 태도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끊긴 병원은 한 군데도 생기지 않았다. 오히려 당당해진 나를 보며 동등한 입장에서 제대로 영업을 할 수 있었다. 나는 예전보다 더 많은 인센티브를 받지만 일하는 시간은 더 줄일 수 있게 된 것이다. 무엇보다 늦은 밤 접대를 하며 시간을 보내지 않아도 돼서 너무 기뻤다. 아내에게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서 그것이 가장 기쁜 변화였다. 그러던 어느 날 지연이가 예비신랑과 함께 우리 집을 방문했다. 아내가 미리 귀뜸을 해주지 않아 무척 당황했지만 이내 평정을 되찾았다. 지연이와 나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다. 나는 노골적으로 말수가 적어졌지만 이제는 내 명이 된 우리는 이야기 꽃을 피웠다. 잠깐 동안이었지만 아내는 부엌으로 가고 지연이의 예비 신랑은 화장실로 자리를 비웠다. 단둘이 남은 우리 사이에 묘한 분위기가 흘렀다. 우리는 어떠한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옅은 미소를 지어 보이며 나의 손을 살짝 잡았다.
나 역시도 그녀의 손을 꽉 잡으며 행복하라고 말을 건네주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지연이가 보내는 마음을 정확하게 전달받을 수 있었다. 그렇게 지연이와 예비신랑의 깜짝 방문이 끝나고 아내와 침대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연이는 예전부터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어. 아내는 침묵을 깨듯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내 등에 싸늘한 땀이 흐른다. 나는 어떠한 말도 하지 않고 그대로 굳어버렸다. 그녀는 내 답을 듣지도 않고 눈을 마주치지 않고 다음 말을 이어갔다. 그래도 이제 지연이도 다른 남자가 생겼다니까 마음이 놓인다고 했다. 나 역시도 지연이가 행복해졌으면 좋겠다고 답했다. 우리 둘은 침대에 누워 그녀의 행복을 빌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세상에는 알아야 할 진실과 몰라도 될 진실이 존재한다. 우리는 어쩌면 이 둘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만 있어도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특히 몰라도 될 진실은 무덤까지 가더라도 덮어두어야 한다. 나와 지연이의 그날 밤 이야기가 그중 하나이다.